그래요. 레이저봉을 눈에 쏴서 생긴 사고예요. 우리 친구들 레이저봉이 위험하다는 것도 모르고 갖고 놀았었지요. 눈에 잠깐만 비춰도 망막을 상하게 할 수 있다고 해요.
아, 그럼 우리 친구 정말 많이 다쳤겠네요, 눈을.
지금부터는요, 어, 이십 센티미터씩 내리면은 너무나 경기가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오 센티미터씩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센티미터씩. 자.
이집트 여신에서 마론 인형, 그리고 이번에는
평화의 여전사로 변신했습니다. 이정현의 평화.
예, 홍범 십사 조라고 동섭이 친구 적었는데
그야말로 일사천리로 문제를 내기가 무섭게 답을 계속 적어왔는데 오십 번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정답 발표해 주시죠.
오십 번 골든벨 정답은 홍범 십사 조.
지금까지 육십일 개 학교 육천백 명의 학생이 도전. 그들 중 골든벨의 고지를 점령한 도전자는 단 열한 명뿐이었다. 오십 문제와 싸워 당당히 승리한 자만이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자리 명예의 전당. 이제 인천 인항고 삼 학년 이동섭 학생이 제십일 대 골든벨의 주인공으로 명예의 전당에 등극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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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음, 왜 안 먹니, 짱구야? 네가 좋아하는 감자도 들어있는데.
오늘은 아무래도 감자 먹을 기분이 아닌 것 같아요.
음, 왜 그러니? 이것저것 다 들어있어가지고 얼마나 맛있는데. 음.
한양대 팀에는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아요. 국가대표 선수들과 함께 뛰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
아, 저야 영광이고요. 너무 잘하시네요.
근데 저, 우리 저기 국가대표 선수들의 높이 이걸 넘는 걸 보면 고수 씨도 스포츠 선수가 됐으면 아주 잘했을 것 같아요.
아유, 운이죠, 뭐.
이 미터 이십오입니다. 네, 이십오. 여러분, 고수입니다.
이어서 단체 출연자를 소개하겠습니다.
여기서 잠깐 번호의 한글 권법을 배워볼까요?
하나, 둘, 셋, 넷. 이제부터는 기록입니다.
우와, 다 만드셨군요.
예, 잘 만들었죠? 이 정도 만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 눈 감고 뚝딱이라고요. <laughs> 안 그래요, 조 선생님? 네.